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GTS입니다. 2012년식이며 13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만 2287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하이패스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공조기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